자, 안녕하십니까. 카이로스입니다. 아, 자, 오늘도 간단하게 장중 브리핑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 전일 미증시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미증시가 좀 좋지 않았죠. 미증시가 좋지 않았던 여파로 인해 가지고 예, 국내 증시 크게 갭하락하면서 출발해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하락분을 좀 복귀하는, 예, 회귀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이제 예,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어, 코스피 지수 이천사백칠십이 포인트 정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한 팔백오 포인트 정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한 이천사백오십 선까지, 그러니까 이제 오십 포인트 이상 갭하락하는, 음, 어마어마한 모습, 모습을 좀 보여줬었고요. 그러한 갭하락의 이제 원인은 아무래도, 음, 미증시, 예, 미증시가 좋지 않았던 탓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은 과하게 불안 심리가 좀 작동하지 않았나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장 중반을 이제는 달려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시, 수급 여건을 봤을 때 장 초반에는 외인 수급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가는 모습 보여줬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장 중반쯤 왔을 때 대형주 위주로 이렇게 외인의 수급이 들어와 주고 있다라는 것은, 음, 우리가 조금은 고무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 초반에 외인들이 빠져나가고, 그리고 이제 국제 그 뭐랄까요, 매크로적인 여건에서 봤을 때 환율 상황이 좋지 않죠. 환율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환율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이때까지는 그나마도 상승장이 이어지고 있던 탓에 우리가 이제 환율에 대한, 에, 좀, 에, 좋지 않은, 환율이 올라가는 그런 그 좋지 않은 재료를 애써 무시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에, 오늘 시장을 놓고 봤을 때, 오늘 시장을 놓고 봤을 땐 꼭 그렇게 할 수만은 없게 됐죠. 환율 부담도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환율 부담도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에, 미증시가 좋지 않은 모습, 그리고 에프오엠씨의 조금 매파적인 발언들이 나오고 있다는 모습이 우리 시장에 좀 좋지 않은 영향을, 어, 끼쳤다, 미쳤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어, 어느 정도 크게 갭하락했던 부분을 상당 부분 회복하면서 지금 장 중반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이고 하니까 매크로적인 여건에서 좀 한 가지 좀 살펴보고 싶은 게 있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러시아에서 또 에너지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죠. 어, 러시아에서 유럽에 이제 가스 공급을 에, 중단하겠다, 뭐 그러한 또 이슈, 뉴스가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도 체크하면서 제가 이제 오늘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에너지 산업에 대한 앞으로의 미래, 에, 전망이 더더욱 더 좋아지고 있다라는 점을 한 번 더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이에 맞춰가지고 이제 미국의 에너지 장관이 뭐 내년부터는 기록적으로 이제 석유를 생산을 하겠다라는 그 성명 발표까지 했다 보니까 에너지 관련해서 우리가 조금 더 촉각을 곤두세워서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보고 싶은 것은 지금 보면은 이제 에, 전기차, 전기차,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촉각을 곤두세울 필요가 있어요. 우리 프로핏 사단이 잘하는 게 아무래도 자동차, 자동차 관련된 산업군이고 또 그 안에서 아주 기가 막힌 종목들을 잘 발굴을 해드렸었죠. 지금 자동차 산업은 곧 이차전지 산업과도 굉장히 밀접한 연관을 가지다 보니까 이차전지에서도 분명 기회가 나올 거고, 어, 거기서 이제 좋은 종목을 잘 추려서 잘 추려서 내 포트에 담아놔야 된다라는 말씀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아무래도 지금 이제 에, 주식시장이라는 게 <clears throat> 국내에 몇 개 기업들이 날고 기고 하는 에, 이슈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세계적인 흐름을 봤을 때 미국하고 중국하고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이런 탓에, 그리고 에너지에 대한 에, 전 지구적인, 전 지구적인 관심과 이목이 쏠려 있는 이 시점에서 에너지 관련된 섹터, 에너지 관련된 산업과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되어서는 우리가 조금 더 촉각을 곤두세우고 볼 필요가 있다. 중국과 미국하고 이제 미중 갈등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반대 수혜, 반대 수혜를 볼 수 있는 거, 어, 역으로 수혜를 받아볼 수가 있는 게 국내 기업이고 그 안에서 주옥 같은 종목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가고 있는 산업, 나아가고 있는 산업 내에서 우리가 좋은 종목을 내 포트에 부담 없이 담아두는 것이 예, 지금 시장에서의 좀 키포인트이지 않나, 핵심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장이 무조건적으로 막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하고 있는 예, 시장은 아니잖아요. 누구라도 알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한 좀 똑똑하고 스마트한 전략을 잘 에, 찾아내보자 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어, 몇 가지 좀 종목을 좀 보고 보자면은, 몇 가지 종목을 좀 보자면은 오늘 그 시장에서 아무래도 에, 도시가스나 에, 셰일가스 관련된 섹터가 좀 뜨겁습니다. 에, 천연가스 가격이 이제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죠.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에, 러시아, 러시아의 장난이 좀 계속적으로 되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뭐 국내 기업으로 우리가 좀 볼 게 있다라고 하면은 한국가스공사라든지 뭐 경동도시가스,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같은 종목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한국카본이라는 종목까지도 볼 수 있겠고요. 예, 종목 몇 가지 봐보면은 이제 한국가스공사를 좀 봐볼게요. 한국가스공사. 오늘 좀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늘자에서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썩 좋지만은 않았는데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모습 보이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보자. 외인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외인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이제 에, 시총도, 시총도 삼 조가 넘어가는, 음, 튼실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에너지 쪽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해드렸어요. 이 종목 어떨까요? 어, 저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이평선과의 기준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이격이 예, 이루어져 있는 상황은 맞지만 어, 한국가스공사라는 종목은 조금 더 길게 긴 호흡으로 가져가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현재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좀 단기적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사만 육천 원 단까지는 그렇게 큰 저항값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예, 차분하게 홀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사만 육천 원 선 왔을 때 그때 가서 이제 시세라든가 그리고 어, 수급적인 여건을 봐야겠지만 사만 육천 원 선 정도 갔을 때 어, 일부 차익 실현을 한다라든가 그때 가서 또 다시 전략을 좀 재설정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십 퍼센트 이상의 에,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자 또 말씀드렸던 가스 에, 관련해서 좀 괜찮았던 종목을 또 하나 보자면은 경동도시가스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경동도시가스. <clears throat> 차트적으로 조금 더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음, 아무래도 어, 외인 수급은 잘 붙어주지만 아무래도 시총이 천사백억 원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시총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기준을 잡아두시면 좋은데, 에, 저 같은 경우는 오천억 원 미만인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좀 지양하는 편입니다. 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시총이 작으면 무조건 안 좋은 기업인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시총이 작더라도 굉장히 튼실하고 강소한 기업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시총이 작다라는 것은 에, 흔히 말하는 뭐 작전 세력 혹은 뭐 조막손 세력이라는 에, 자본들이 해당 주식의 주가를 상당히 흔들어 놓고 어, 한마디로 좀 쉽게 장난을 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 음, 그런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식 종목이 이천 개가 넘는데, 이천 개가 넘는데 굳이 그런 리스크까지 안고서 이미 모든 주식이라는 것은 모든 주식이라는 것은 에, 각 기업마다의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알고서 매매해야 된다는 것은 뭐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주식 투자라는 것은 음, 위험한 상품입니다. 위험한 상품인데 에, 안 그래도 좀 위험 상품군으로 분류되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시총이 작아가지고 조막손 세력, 작전 세력이 장난칠 수 있는 위험까지 더해지는 그런 시총 작은 종목은 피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하기 때문에 저는 예, 그런 종목을 썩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경동도시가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음, 가격적으로 이미 너무 많이 치고 올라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가격적으로 너무 좀 치고 올라왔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자 이슈에 의해 가지고 튀어오른 것은 맞습니다만, 오늘자 이슈에 의해서 시장의 관심을 받은 것은 맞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의 좀 차익 실현을 빨리 예, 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 내가 이 종목 가지고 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예, 무리하게 추격해서 매수하는 일은 좀 없으면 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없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예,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음, 아무래도 이제 또 오늘 시장에서 좀 뜨거웠던 섹터가 아, 전자결제, 핀테크죠. 무기명으로 이제 송금하는 것을 좀 금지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 소식이 나오면서 여기에 따라서 관련된 종목들이 좀 크게 주춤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특히 최근에 이제 가장 그 이슈화되었던 것은 카카오페이죠. 카카오페이 관련해가지고 카카오페이라든가 카카오뱅크, 카카오그룹주 전체적으로 약간의 타격을 얻었었는데 그 이슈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라는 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장 자체가 에, 분명히 그 갭하락하고서 어느 정도 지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에, 상승하고 있는 시장은 아니다 보니까 좀 재미없습니다. 재미없고 좀, 음, 좀 속상한 그런 장이긴 한데, 에, 그래도 이제 외인 수급이 전체적으로 어, 코스피며 코스닥이며 그리고 선물 수급에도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점을 좀 우리가 위안 삼으면서 에, 오늘자 또 장 마감할 때까지 좀 지켜봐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몇 번 이거 강조해 드립니다. 방향이 정말 중요합니다. 방향이. 어떤 방향에 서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할 것인가. 아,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 좀 유의하면서 그 부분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프로핏 사단과 같이 예, 매매하시면은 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면서요. 음, 일단은 에, 오늘자 장중 브리핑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장중 브리핑이에요. 음, 장중 브리핑이다 보니까 추후에 이제 시장 변화하는 모습에 따라 가지고 제가 브리핑 해드릴 거 좀 코멘트를 해드릴 부분이 생긴다면은 예, 저희 그 노란 톡방 통해 가지고 코멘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